완만한 산자락에 둘러싸인 아늑한 마을. 이곳이 우리 부부가 제2의 인생을 시작한 덕동 마을입니다.
그거 표현 부족이고 서로 있죠. 표현 차이지 어느 부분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없겠지요. 그 사랑은 다 사랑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확실한데.
내가 사랑하는 아내 안기옥은 나의 든든한 동료이자 귀농 선배이기도 합니다.
밭에 나와서 일하려니 하니까 나오지 말라고. 근데 그러면 저는 더 나가고 싶은데 그때 참 고마워요. 왜냐하면 서로의 감정을 이렇게 은근히 끄집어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같은 마음으로 가는 것 같아요.
미소가 어여쁜 내 아내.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아내가 있어서 참 든든하고 또 고맙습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니까 더 의지도 되고 힘도 되고 힘들 때도 있죠, 사람이니까. 힘들 때도 있는데 재밌어요. 또 같이 하다 보면 너무 또 바쁘니까 더 좋고.
늘 꽃을 만지며 살아온 덕분에 온화한 성품을 지녔고 부단히도 노력해온 세월로 고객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는 누나는 가족으로도 또 선배 디자이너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앞에가 큰 자가 들어가는 분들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큰 누나, 큰 아들 그러잖아요. 근데 아, 이게 내가 따라갈 수 없는 부분이 정말로 많구나. 이게 저는 그래서 여장부라고 하거든요. 예, 누나긴 하지만 그래도 여장부다. 힘든 점이 굉장히 많은 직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예, 생각보다. 근데 그걸 다 이겨내시고 하는 거 보면 어떤 일에 대해서 결단을 하거나 그거 할 때 보면 정말 남자들보다 훨씬 더 결단력이 있어요. 그리고 추진하는 것도 추진력도 대단하시고 발자국을 보고 따라가는 것처럼 제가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누나가 해왔던 거 그리고 누나가 소개하는 거 그냥 따라왔기 때문에 제가 있거든요.
오늘도 바닷물을 끌어올리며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소금밭에선 뼈가 녹는다고 할 만큼 염전일은 고되고 힘들지만 아버지와 나는 염전이 마냥 좋습니다. 염전에서 소금꽃이 피어나면 가슴이 뛰고 쌓여있는 소금산을 보면 마음이 든든해지죠.
태양이 저렇게 뜨면 오늘 날씨가 좋겠죠?
그러지. 저렇기 때문에 오늘 날씨가 맑은 날씨가 되고 소금도 많이 나는 날씨가 돼. 예, 그래서 아침에 해가 맑게 해가 나오면은 우리의 삶에 복을 주니까 제일 반갑죠.
자연 앞에 겸손했고 하늘과 바람 또 햇빛에 감사했습니다. 가족의 사랑으로 고된 노동을 이겨냈고 사람 몸에 이로운 소금을 얻기 위해 부단히도 노력했습니다. 하늘이 내려주고 가족의 힘이 무르익어 빚어지는 육각의 결정체. 소금은 곧 우리의 삶입니다.